아, 우리,
여기로 올라가는 거 맞냐, 근데? 여기로 올라가는 거구나.
어, 맞아.
네, 오늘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할 건데요!
빨리 와.
아무튼 마인크래프트 야생 치트키 썼는지 안 되는지 다 보이시죠?
야,
보이시죠? 치트키 안 썼어요. F4도 안 돼요. 그쵸?
F4 누르면 뭐 어떻게 돼요?
F3, F4 같이 누르면은 크리에이티브나 막 그런 거 할 수 있어.
여기만 들러가도 꼬꼬와 양양이들의 소리.
예.
일단은 우리 친양이들, 양이들.
밤인데? 야, 밤이야. 자야 돼.
오야, 자자, 자자. 아이고, 우리 친양이 아주 그냥. 내 옆에서 아주 그냥. 야, 설명을 다 해드려야지.
알았어. 자, 일단 농사, 야, 수확할 거 많다.
말해가지고
수확. 일단 수확 먼저 하자.
하고 있어. 나 알 좀. 오래 했는데 왜 자꾸 얘들이 다 튕겨나가지?
뭐야 이거 뭐야.
어? 왜 닭고기가 있지?
내가 잡아서 그런가 봐.
저 살인마.
아니, <laughs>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.
야, 빵 있잖아.
얘네가 아, 빵 있긴 있는데 빵은 두 칸 반밖에 안 찬다 지금.
야, 닭고기도 그럴걸? 나 닭장 넓힌다.
이것도 조금 이따가 하고. 잠깐만, 닭장 어떻게 넓힐 거야?
이렇게 넓힐 거지.
아니, 크게 넓히는 건 알겠는데.
오, 나 갇혔다.
아, 이렇게. <laughs> 아니, 닭들 겁나 많아.
다 꼈어.
다 꼈는데? 오! 폭탄! 얘들아, 이쪽으로 다 와. 오면 줄게, 오면. 아이고, 미안하다. 다 먹어, 다 먹어. 야야야, 지금 저 흙 좀 채워놔라, 저 흙.
응?
흙 채워놔, 저거.
됐다.
채워놔.
갑니다, 실시.
네. 얘들아, 나와라. 씨앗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네 세, 에, 다섯 세트야.
뭐라고?
<clears throat> 내 지금 다섯 세트야, 씨앗 지금.
마을 한번 털어가지고 다른 것도 한번 심어보자.
아, 나 털었어, 그래가지고.
어, 언제 털었대? 뭐뭐뭐 있어?
감자랑 당근.
그러면은 우리 한번 돼지도 키워볼까?
귀요미들.
내가
아니, 야, 그런다.
죽을.
어! 인생의 동반자?
빙구야, 밀 먹을래?
된 거야, 너? 어, 됐다! 길들였다! 뭐 해야지. 오, 됐다, 너도.
네. 응?
가자. 안장 채워.
야, 가자, 춘향아!
가자!
가자, 춘향!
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와와와와. 재밌게 보셨다면
구독, 구독, 줘.
구독 눌러라. 안 누르면은
집으로 찾아갈 거예요.
집으로 찾아갈 거야. 야야야야야야야. 그럼 안녕.
자, 안녕.